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가지박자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수업은 음악 선생님이 제작하여 유튜브에 올려주신 자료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음악선생님입니다. 악보를 보는 것은 글을 읽는 것과 비슷합니다. 글자가 자음과 모음으로 이루어져 있는 것처럼 악보는 음길이와 음 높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글자를 아는 순간 처음부터 책을 쭉쭉 읽는 것은 어렵듯이 음 길이와 음 높이를 한 번에 능숙하게 보는 건 초보에게 무리입니다. 하지만 연습을 하다 보면 분명히 악보를 능숙하게 보게 될 것입니다. 차근차근 해보겠습니다. 우선 음 길이부터 이해를 해봅시다. 출발은 세 가지. 박, 박자, 리듬. 이 세 가지 이해하기입니다. 박이 뭘까요? 음악을 들으면서 이렇게 일정하게 세본 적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음악에 맞춰서 몸이나 고개를 끄덕끄덕 해본 적이 있으신가요? 비트 탄다고 하죠. 그게 박을 세고 있는 것입니다. 박은 이렇게 일정하게 시간적 간격을 가지고 흘러가는 것이고 우리는 박을 자연스럽게 느낍니다. 음악은 이 박을 토대로 만들어집니다. 그럼 박자는 뭘까요? 박자는 센 박과 약한 박이 규칙을 갖고 반복해서 흘러가는 것입니다. 두 박자, 세 박자, 네 박자 이런 것들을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이건 몇 박자일까요? 강박이 두 박마다 반복되죠. 그래서 두 박자입니다. 두 박자는 박이 강약 흐름으로 반복됩니다. 이건 몇 박자일까요?
센 박, 즉 강한 박이 세 박마다 반복되죠. 그래서 세 박자입니다. 세 박자는 박이 강, 약, 약 흐름으로 반복됩니다. 이건 몇 박자일까요? 네 박자입니다. 네 박자는 박이 강, 약, 중강, 약 흐름으로 반복됩니다. 음악을 들으면서 네 박자와 두 박자의 차이가 뭔지 궁금해하는 분들이 있는데 이 둘의 차이는 몇 박마다 센 박이 오는지 이것으로 자연스럽게 구분됩니다. 리듬은 뭘까요? 리듬은 정의하기 좀 까다로운데 여기서는 일정한 박 또는 박자의 흐름 위에 길고 짧은 음들이 시간적으로 흘러가는 것이라고 하겠습니다. 말로 설명하니 어려운데요. 다시 말씀드려보면 악보에서 음 길이를 알고 음들의 흐름을 보는 것이 바로 이 리듬을 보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박, 박자, 리듬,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동영상에서는 음표와 전문표 등 여러 가지 음표와 쉼표의 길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동영상을 제작하는 데 많은
음악 선생님 설명 잘 들었지요? 그럼 노래를 부르며 박자별 신체 표현을 해봅시다. 구슬비는 사분의 이 박자 노래예요.
송알송알 쌀이 잎에 은구슬, 조롱조롱 거미줄에 옥구슬, 대롱대롱 풀잎마다 총총, 방긋 웃는 꽃잎마다 송송송. 고이고이 오색실에 꿰어서 달빛 새는 창문가에 두라고, 보슬보슬 보슬 비는 종이 예쁜 구슬 맺.
뛰면서 솔솔솔.
자, 이번에는 사분의 삼 박자 소풍 노래입니다.
시원한 바람이 불어오면 우리는 산으로 놀러 가죠. 하늘은 드높고 우리는 즐겁다. 꽃들이 웃으며 반겨주네. 졸졸졸 산골짝 시냇물이 노래를 부르며 흘러가죠. 하늘은 푸르고 우리는 즐겁다. 새들도 노래로 반겨주네.
마지막으로 사분의 사 박자 종달새의 하루입니다. 강약, 중강약. 자, 사 학년 친구들 모두 잘했어요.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